날마다 함께하는매일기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 안에 부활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짓눌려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핏값으로 새 생명을 받은 성도의 삶을 살아내게 하시고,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부활의 주님을 힘있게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진리의 하나님, 코로나와 여러 가지 이유로 영적으로 침체되고 짓눌렸던 마음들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다시 경험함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과 풍성함을 따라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환난 가운데서도 기쁨 속에서 강건하고 인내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얼마 남지 않은 대입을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마음의 불안과 염려를 다 사라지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모든 환경이 너무나 열악하여 자신의 꿈을 펼쳐야 할 시기에 마음 아프고 조급한 이들을 기억하시고, 마지막까지 성실과 최선의 끈을 놓지 않음으로 꿈꾸는 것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입시 자체가 혹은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직장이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사 세상에 보냄받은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 영광스럽게 모든 과정을 은혜로 마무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지금의 상황에 낙심하지 말고 부활의 능력을 믿으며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나의 삶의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